안녕하세요. 토익전사와 함께하는 희망토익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2형식 동사 정리예요. 출제 잘 되는, 토익에 출제 잘 되는 2형식 동사 정리입니다. 네, 2형식 동사의 대표 동사는 뭐니 뭐니 해도 be동사와 become 동사죠. be동사는 뭐뭐이다, 뭐뭐한 상태이다. become 동사는 어떤 상태가 되다, 이런 뜻으로 쓰이는 동사입니다. 그리고 be동사와 become 동사 뒤에는 명사, 형용사 둘 다 올 수 있는데 출제되는 동사는 주로 뒤에 형용사가 오는 게 출제가 됩니다. 뭐라고요? 형용사가 오는 것. be동사, become 동사 뒤에 형용사가 오는 것을 출제한다 이거예요. 주로. 네, 그래서 get 동사나 become 동사 뒤에 형용사가 오면 어떠어떠한 상태가 되다 알고 계셔야 되고요. feel 동사 뒤에는 우리가 흔히 어떠어떠하게 느낀다 그러잖아요. 근데 어떠어떠하게는 부사처럼 느껴지지만 feel 동사 뒤에는 형용사가 온다. 요거 아주 중요하고요. appear 다음에 형용사 오면 어떤 상태인 것처럼 보인다. look 동사 뒤에도 형용사가 와야 돼요. look 동사 뒤에 부사 아니고요. appear 동사 뒤에도 형용사가 맞는 거지 부사 아니에요. 그리고 seem 동사 뒤에도 어떤 상태인 것처럼 보인다 그래서 형용사가 옵니다. 다시 한번 look, appear, seem. appear, look, seem 동사 의미 같아요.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 셋 다 뒤에 형용사가 오고 뭐뭐인 상태처럼 보인다 이겁니다. 네, 그런데 이 중에서 appear, seem 동사는 to부정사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appear, to부정사 그러면 to부정사 하는 것처럼 보이다. seem to부정사 그러면 to부정사 하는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번역이 되고 많이 쓰입니다. 아시겠죠? 다음 이야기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많이 쓰이는 말 중에 smell 다음에 꼭 형용사가 와서 어떠어떠한 냄새가 난다. taste 다음에 꼭 형용사가 와서 뭐뭐한 맛이 난다. sound 뒤에 형용사가 와야 돼요. 뭐뭐하게 들린다. remain 형용사, 어떤 상태로 남아있다. 출제 잘 되는 항목들입니다. 말씀드렸어요. 출제 잘 된다. smell 형용사, taste 형용사, sound 형용사, remain 형용사. 출제 잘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분명히. 네, 그 다음 내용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토익에 출제 잘 되는 3형식 동사예요. 3형식 동사는 주어 다음에 동사 뒤에 목적어가 오는 그런 동사죠. 3형식 동사 뭐라고요? 잠깐만요. 오케이. 자, 주어 다음에 동사 뒤에 목적어로서 명사. 명사가 목적어로 오는 동사예요. 그래서 번역은 목적어를 동사한다. 주어가 목적어를 동사한다. 흔히 많이 쓰이는 그런 문형이라 볼 수 있죠. 네, 그러면 어떤 동사들이 그런 동사들인지 보죠. Discuss는 뭐뭐에 대해서 토의한다는 동사예요. 그래서 discuss 뒤에 목적어가 직접 오죠. Discuss 목적어, 뭐뭐를 토의한다. Discuss about 이거 틀려요. Discuss 뒤에 직접 목적어가 온다. 그 다음 contact 아무개, 아무개에게 연락한다. contact 아무개예요. contact 뒤에 목적어 직접 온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approve 목적어, 뭐뭐를 승인하다. Approve 목적어, 뭐뭐를 승인한다는 뜻이고요. 요 세 가지도 흔히 착각할 수 있지만 뒤에 목적어 직접 오는 3형식 동사로 출제가 잘 됩니다. 꼭 기억하세요. 그 다음 출제 잘 되는 그런 동사입니다. Notify, inform 의미는 똑같은데요. 목적어에게 뭐뭐를 알린다 이렇게 쓰이고요. 그 다음에 아, 틀렸습니다. 목적어를 알린다 이렇게 쓰입니다. 목적어에게가 아니라 목적어를 알린다 이렇게 쓰이는 겁니다. 목적어를 알린다 라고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notify A of B라든지 notify A that절 그러면 A에게 B를 알린다. A에게 that절 이하의 내용을 알린다는 뜻으로 쓰이고요. 이거 출제 잘 돼요. 전치사 of가 나온다는 거 이거 꼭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inform A of B, inform A that절도 잘 나옵니다. Inform A of B는 A에게 B를 알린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inform A that절은 A에게 that절 이하를 알린다는 뜻으로 되게 출제가 잘 되는 겁니다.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말씀드렸어요. Inform 동사, notify 동사에 관한 쓰임새. 네, 그 다음에 또 3형식 동사로 뒤에 목적어 받는 3형식 동사로 출제 잘 되는 거예요. Reach 목적어, 목적어에 도착하다. Enter 목적어, 목적어에 들어가다. Enter into 아니에요. Enter 그냥 목적어. Visit 목적어, 목적어를 방문하다. Attend 목적어, 목적어에 참석하다. Join 목적어, 목적어에 합류하다.
그래서 언뜻 보면 뭐 전치사 to라든지 enter into라든지 visit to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갈 것 같은데 안 들어간단 말이죠. 다시 한번 reach 목적어, 목적어에 도착하다, enter 목적어, 목적어에 들어가다, visit 목적어, 목적어를 방문하다, attend 목적어, 목적어에 참석하다, join 목적어, 목적어에 합류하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입에다 올리세요. reach 목적어, enter 목적어, visit 목적어, attend 목적어, join 목적어 이런 식으로 입에 꼭 올리세요. 오케이. 다음 동사들입니다. 자, 또 나왔어요. damage 목적어, 목적어를 손상시키다. maintain 목적어, 목적어를 유지하다. exceed 목적어, 목적어를 초과하다. access 목적어, 목적어에 접속하다, 목적어를 이용하다. arrange 목적어, 목적어를 배열하다. 이런 뜻입니다. 네, 다시 한번요. damage 목적어, maintain 목적어, exceed 그냥 목적어, access 그냥 목적어, arrange 그냥 목적어, 목적어를 배열하다. 오케이, 다음 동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provide 동사도 뒤에 목적어를 직접 받는 그런 타동사고요. 뭐뭐를 제공한다고 쓰입니다. Provide 목적어, 뭐뭐를 제공하다. 그리고 provide A with B 이러면 A에게 B를 제공한다는 뜻이에요. 이거 중요합니다. Provide A with B, A에게 B를 제공한다 이런 뜻이에요. 네, 여기까지 토익에 출제 잘 되는 2형식, 3형식 동사 정리였습니다. 여러 번 보셔서 꼭, 꼭 익숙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